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볼 땐 어그로 드루이드인데요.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덱이 굉장히 빠르고 강하고 재미가 없어요. 다 좋은데 예, 재미가 좀 없다는 게 단점입니다. 근데 등급전에선 빨리 올라가는 게 장땡이기 때문에 등급을 빨리 올리고 싶으신 분들에게 좀 강추하는 그런 덱입니다. 한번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하필 사제야. 사제 상대면 힘들거든요.
붉은 십자군은 너의 몰락을 지켜볼 거야.
아니, 다 괜찮은데 사제네?
변화무쌍한 파도를 목격하라.
아, 성공이잖아요. 1코 안 뽑으면 집니다. 1코 뽑아야 돼. 뽑긴 했는데. 이게 맞냐, 이게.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
쉣. 상성 쓰레기인 것 같은데, 지금. 사제 아닐 수도 있다고요? 도적일 수도 있긴 해. 예, 사제인 척하는 도적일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요즘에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에 내가 가끔 심심할 때 롤토체스 한두 판씩 하거든요? Not bad. 롤체 not bad야. 약간 이제 전장 같은 느낌도 나면서 옛날에 했던 오토체스 느낌도 딱 나니까 괜찮더라고요.
시간이 부족하다.
롤토는 리얼 연어겜?
저 믿지 못하는 빛이 불태우리라.
맞지. 비열한 요리사는 좀 그렇고 그냥 교환각 안 나오게 만들고 달릴까요? 어차피 정리는 상대방이 하게끔 해야 돼. 이런 거 쓰는 거 보니까 찐사제는 맞는데?
네 머릿속에 있어.
자, 네 머릿속에 있어. 뭐가 있으려나? 아니 근데 이거 좀 나중에 쓰고 싶은데? 요리사 낼게요. 아, 잡자. 그렇지, 숙련자 좋아. 이러면 이제 파수병의 숙련자로 나가면 되니까요. 아, 근데 자연의 전령이, 아, 나르의 선물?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
에, 너 선택 주문 없잖아. 개꿀. 뭐 있나 좀 보자. 자연의 정령 안 되는데? 비열한 요리사 들어오나 빡세게 땡길까요? 그냥.
마무리를 지을 시간이지.
에, 더 깔자. 더 까는 게 맞아.
이건 교환할게요. <clears throat> 그렇지, 그렇지. 아니, 이 덱 최단점이 뭐냐면 드로우가 달리는 건데 이 정도면 잘했어, 드로우. 이 정도 드로우 굉장히 잘한 거거든요? 사제가 광역기 없니? 제발 끝까지 없었으면 좋겠구나. 이왕 없는 거 끝까지 없으면 안 되니?
내 거다.
이왕 광역기 없는 거 끝까지 없어주면 안 되니? 리얼로다가. 불안하긴 해요. 그 5코 광역기 있거든. 그 체력 몇, 아니 그 공격력 몇 이하 다 죽여버리는 거 있거든요? 그거 당하면 조금, 아, 나 진짜. 와, 나 공든탑이 무너져버리네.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공든탑 그냥 사라졌는데요?
해전은 보물이야.
댕화난다. 아, 빡쳐 그냥. 아,
바다에 복종하거라.
그 양반 갈 때도 예술로 가는구만, 리얼. 아, 이렇게 깔았는데 또 이거 또 쓸리면 진짜 답 없거든요? 솔직히 사제 입장에서는 우스울걸? 내가? 사제 입장에서는 우스울걸요?
어둠 없이는 빛도 존재할 수 없지.
흑매우기? 너가 무슨 흑매우기야.
강한 자가 지배하는 건 자연적인 현상이다. 이제 말짱해요.
몰라, 나 이거 쓸리면 답 없어. <laughs> 야, 이거 또 뚫리면 나는 그냥 답이 없긴 해. 이거 또 뚫리면 그냥 그러려니 해야지 뭐. 배관.
아, 오래 고민하는 척 좀 그런데. 이 정도 했으면 그냥 져주시면 안 될까요? 저 노력했어요. 여기서 더 할 수 없어요.
시간이 부족하다.
방패? 무리의 분노? 어? 이런다고?
너의 승리다.
캬, 이걸 이기네.
일어나라! 신념을 버린 내 탈것아!
뭐 이런 게 있네, 스킨이.
변화무쌍한 파도를 목도하거라.
근데 사실 트로그는 두 마리가 있어야 좀 의미가 있긴 해요. 트로그는 두 마리를 쌍으로 내면 진짜 그지 같거든요. 그게 아니면 좀 힘들긴 하지.
그래, 바로 처리해주지.
어라? 어라, 알아?
해자는 보물이야.
잠깐만요. 아, 이런 필드싸움 해야 되는데? 배송? 선종해라. 이거 어차피 이렇게 되는 게, 계속 마나 이제 쓸 거니까. 섣불리 못하겠지. 받고 개이득이죠. 광역기 잘 안 쓰거든.
바다에 복종하거라.
일단 하수인 먼저 다 내는 편이에요, 저는. 하수인부터 먼저 내주는 게 국룰이야, 국룰. 그래야 편하게 그냥.
비전의 선물은 깨달음을 주리.
아스탈로르가 있구나. 아스탈로르도 써? 이러면 이제 슬슬 간 보면서 명치 들어가도 되죠.
해자는 보물이야.
명치 달려. 이러면 이제 섣불리 드로우도 못하거든요? 아, 이게 어그로 덱이지. 뇌 빼고 할 수 있는. 이게 킹그로지. 어? 여기서 영능을? 여기서 생명력을 전환한다고? 포기한 건데? 3코스트 2필드 어떻게 할 건데? 아, 포기네. 컷. 과감한 거라고도 볼 수 있고, 예, 별로 좋은 판단은 아니었죠.
루나라! 그 상대는 아라나!
저 혼자서 제 사람들을 지키겠어요. 변화무쌍한 파도를 목도하거라.
트로그 날먹 들어가자.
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
이거 산호의 드루이드로 도발 세워놓으면 좀 좋거든요. 한 대 찍을 게 뻔하거든. 뻔하죠? 여기서 막아주는 거야, 트로그를. 와, 농부까지 나왔어. 이건 진짜 도발해야 돼.
보물이 무슨 일이요? 광산이다.
자, 자르고 싶은 게 두 개나 있죠? 광역기 쓰고 싶죠, 그냥? 광역기 쓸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초반에 광역기를 들고 가진 않기 때문에 이 만약에 있다! 그럼 그냥 운인 거야, 운. 아! 도적이었네? <laughs> 도적이었네요? 아차차. 도적이셨네. 그냥 잼적이어버렸네. 쌍부? 일단 변신 때려. 아, 때려. 이거 여기서 개체수를 늘리기보다는 그냥 농부 하나까지 내고, 농부 하나 더 내고 그냥 흙 메우기 정도?
광산이다.
그 다음 턴에 무리의 분노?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 그러니까 너는 지금 농부도 잘라야 되면서 <laughs> 트로그도 잘라야 되는 굉장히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진 건데, 에다 영능으로 그냥 이렇게 자르겠다. 저 이제부터 명치만 계속 달려요. 근데 이거 5턴에 파수병에다 전령하면 되기 때문에 무리의 분노 때립니다.
광산이다.
달려요.
나가라.
달려, 달려. 이게 어그로 드루의 강한 점이거든요. 그냥 상대가 어떻건 간에 상대가 개사기를 치기 전에 그냥 패버려. 숨도 못 쉬게 패면 돼요. 자, 지금 주문도 차단되는 상황. 이러면 늘어나죠. 이러면 늘어나. 그냥 포기했어요. 내가 보기에는 지금. 나 트로그 잡는 건 포기했어. 어지러워. 이런 어지럽거든요. 지저왕을 나온다고? 지저왕 나오는 건 좀. 지금 이거 안 죽는다고 생각했는데 별거 없다고? 별거 없다고? <laughs> 별거 없다고?